안녕하세요, 바룬입니다. 오늘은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열리는 아키페 행사장에 다녀왔는데요. 주최사인 키네틱스에서 촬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후딱 다녀와 보았습니다. 저는 두 번째 타임인 한 시에 딱 맞춰서 입장을 했는데 이미 많은 분들이 관람하고 계셨습니다. 첫 번째로 앱코 부스에 가보았습니다.
오, 키가 좋은데.
레트로 키보드부터 출시 예정인 무접점 키보드들, 또 다양한 가성비 키보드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.
진짜 이건 이건 이거 아, 근데 저기랑 똑같.
로우 프로파일 무접점 키보드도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 키압이 삼십 그램이라 그런지 누르는 느낌이 거의 없더라고요.
어, 이것도
이미 판매 중인 다양한 제품들 또한 만져볼 수 있었고요.
오, 이거
팔 비트 게임기 디자인을 하고 있는 키보드인데 이거 가격이 꽤 괜찮더라고요. 또 육만 원대 자석주 키보드도 있었네요. 사실 몰라서 그렇지 정말 다양한 신제품들을 내놓고 있는 앱코 브랜드였습니다.
야, 근데 이거? 야, 이거 진짜 와, 이거 좋아.
두 번째는 그루브스톤 부스에 가보았는데 팔로우 이벤트를 또 하고 있더라고요. 저도 참여해보았는데 아쉽게 삼 등이었지만 아주 귀여운 키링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 외에도 방문 인증 이벤트가 또 있더라고요.
어.
그루브스톤은 이렇게 일반인분들도 제품에 대해 이해하기 쉽게 제품에 대한 설명을 아주 예쁘게 잘 적어두었더라고요.
아, 이거 진짜 부드럽긴 하다.
옆면에는 다양한 키캡과 코일 케이블도 만나볼 수 있었고요. 또 신제품도 전시되어 있었는데 출시되지 않은 다양하고 특이한 디자인의 키보드들도 있었습니다. 다음은 펑키스. 사실 독거미를 판매하기 전에는 바밀로 제품들을 주로 판매했었던 펑키스이기에 다양한 바밀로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었고요.
아마 살짝 말끔거리는 거 어. 감성이지, 감성. 무겁다.
에프엘스포츠의 출시 예정 제품들도 있었고 같이 간 친구의 one pick이었던 레트로 컨셉의 키보드도 있었습니다.
아, 진짜 무거워. 좀 사고 싶다. 어, 어. 진짜 옛날 감.
또 마우스도 전시되어 있었고 제가 이전에 리뷰했었던 루민키 제품들도 있었는데요. 저는 처음 본 브랜드인데 팀울프의 키보드들이 가격도 괜찮고 키감도 아주 준수하더라고요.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았고요. 요즘 완제품, 기성품들에서도 다양한 배색의 키캡을 만나볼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디자인.
또 팔십 레트로스의 레트로 키보드, 신호등 아티산 키캡, 카메라 필름통에 달린 스위치도 있었는데 여기 브랜드도 색깔이 진짜 확실하네요.
키 여섯 개 같이 큰 거랑 다섯 가지 너무 와, 좋아. 타자 많이 치면 마음에 든다.
꼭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았고요.
이거 진짜 역사에서 많이 썼나 보다.
부스 인증샷 이벤트도 하니까 시간 되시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.
뭐? 배터리? 이거.
이번엔 에스피엠인데요. 출시 준비 중인 제품도 전시되어 있네요.
야, 무거운데? 야, 진짜 무겁다, 근데.
피엔 공육이라는 제품인 것 같은데 하판이 아마 구리로 보입니다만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.
어.
가성비로 유명한 조약돌 칠 호도 만져보고 럭 육십팔이라는 제품도 처음 봤는데 컨셉이 아주 확실하네요.
아, 핑크하고 칠만 원, 칠만 어, 오.
너무 귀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많은 유튜버 분들이 극찬하신 몽돌 팔십칠 제품도 만져보았는데 이게 그럴만한 이유가 있는 제품이네요.
오, 이거 좋다. 사만 오천 원? 야, 오만 원대 이거 괜찮다.
독거미와는 또 다르게 속이 꽉 차고 좀 가라앉는 듯한 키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
귀엽네.
또 에스피엠에서 판매 중인 다이키 키보드, 스위치, 키캡들을 활용하여 조립한 다양한 키보드들이 전시가 되어 있었는데요.
이런 거 은근 좋긴 하지 않아? 이만 원 이것도 오, 야, 아, 이거 쓰면 좋네.
사용된 부품의 금액까지 이렇게 적어두니까 많이들 구매하실 것 같더라고요.
어.
옆에는 다얼유 부스가 있었는데 같은 스위치별로 일자로 전시가 되어 있어서 같은 스위치지만 풀배열 텐키리스 제품의 키감 차이를 한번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.
어, 이거 다 접어서 좋지, 접어. 볼만 하더라. 이게 말이.
다음은 주최사인 키네틱스의 부스입니다. 마침 몽땅님이 계셔서 아주 친절한 소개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.
저희 아, 어, 라인을 팀으로 다 오.
레이니 칠 호의 후속작으로 불리는 웨이브 칠 호도 만져볼 수 있었고 곧 출시 예정인 헤르츠 팔십칠이라는 제품도 소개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이 하판 무게추가 진짜 예쁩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개발 초창기 때 이제 저희를 창작을 해서 많이 이제 이
보는 각도에 따라서 진짜 주파수가 파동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. 숫자 패드도 따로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또 키네틱스의 야심작인 켈빈 제품도 실물을 처음 보았는데 와, 이거 진짜 무겁습니다. 잠깐 들었는데 팔이 진짜 후들거리더라고요. 또 알루아판 제품도 있어서 봤는데 역시 비싼 게 예쁘고 탐나긴 하네요. 다음은 스웨그키 부스인데요. 확실히 금액대가 느껴지는 키보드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. 아마 커스텀 유저분들은 바로 여기로 오지 않을까 싶었는데요. 저는 이 제품이 가장 기억에 남았는데 하우징이 살짝 러그같이 생겼죠. 사실 이게 탈부착이 되는 방식이라 내부는 알루미늄 하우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신기한 제품이죠. 엘이디 뽕맛이 화려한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었고요. 그나저나 이 사이버보드에 장착된 키캡 이름 알고 계신 분 찾습니다. 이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. 또 매트릭스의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 라인업이 이렇게 많은지는 처음 알았습니다. 아주 좋은 경험하고 왔네요. 또 가성비 커스텀 키보드의 대표 주자죠. 네오 시리즈를 만져보았는데 곧 출시할 네오 육십오 씨유와 네오 육십 씨유 제품이 진짜 탐나더라고요. 구매한다면 아마 육십 배열로 하나 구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오 칠십오 씨유의 저 배지 부분도 참 마음에 들었고요. 또 화제의 키보드인 에보 팔십도 만져볼 수 있었고 아키페에서만 판매하는 큐케이 팔십 엠케이 투 아키페 에디션도 볼 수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완제품으로 판매되다 보니까 조립에 어려움이 있는 입문자분들이 구매하시기에 너무 좋은 조합일 것 같았습니다. 키캡도 한글 각인이 되어 있더라고요. 스웨그키에서 판매 중인 몇몇 키캡도 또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가 있고 캄 베이지라는 키캡은 이렇게 배열별로 필요한 만큼만 구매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정말 실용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티산 부스도 슬쩍 구경을 해보았는데요. 샌더나트에서 판매 중인 이 곰 빈백 트레이 진짜 귀엽지 않나요? 탐나는 아이템 중 하나였습니다. 사실 제가 사람들 많은 곳을 카메라 들고 막 자연스럽게 돌아다닐 정도의 성향은 아닌지라 그냥 머리 숙이고 대충 카메라로 훑어보기만 하고 다녔는데요. 아키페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colorway의 다양한 아티산들도 만나볼 수 있었고요. 린워크스에도 자사의 키보드를 전시 중에 있었고 옆에 바로몰에서도 키보드 전시와 다양한 액세서리를 구매할 수 있도록 부스를 꾸며두셨더라고요. 저는 사실 이 아키페에 와서 키보드를 구매한다기보다는 이 아티산 키캡을 직접 눈으로 보고 구매할 수 있다는 것에 큰 메리트를 느꼈습니다. 또 할인이 꽤나 많이 되고 있는지라 아티산 키캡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는 분들이 오시면 진짜 눈 돌아가실 수도 있습니다. 또 씨이닷이라는 브랜드는 일러스트레이터와의 협업을 통하여 정말 특색 있는 키캡들을 만들고 있는 것으로 보였는데요. 특이하고 가지고 싶은 키캡들이 정말 많이 있으니까 구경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. 제가 다 언급할 수는 없지만 부스마다 거의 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둘러보시면서 각종 이벤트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정말 많은 아티산 아티스트 분들이 부스를 구성해 주셔서 눈이 정말 즐거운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. 마지막으로 키팸 부스에도 다녀왔는데 구독자분을 만나서 키보드에도 사인을 해드렸네요. 참 신기한 경험을 했죠. 키팸 부스에서는 네이버 키팸 카페 회원분들의 개인 키보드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인지 정말 다양한 조합의 키보드들을 직접 타이핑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아키페 내에서는 아마 가장 다양하고 많은 숫자의 키보드를 직접 느껴보실 수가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사실 이렇게 비싼 키보드들을 다양하게 만져볼 수 있는 기회가 흔친 않거든요. 커스텀 키보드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꼭 가셔서 본인의 취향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촬영을 위해 들어갔기 때문에 스탬프 이벤트를 참여할 수는 없었지만 입장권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이벤트도 꼭 참여하시고요. 이번 아키페 행사는 이번 주 일요일까지만 진행이 되니까 키보드 좋아하시고 이번 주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다녀오시면 정말 특별한 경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좀 더 자세히 찍었으면 좋았겠지만 관람하시는 분들의 얼굴이 찍힐까봐 최대한 제품 위주로 찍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이런 행사가 있다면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